소개할 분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렸던 분들이십니다. 이 연극의 주인공, 본인 시명과 우비자동문을 <목물> 소개합니다. <목물> 여러분, 님이 무엇입니까? 님은 바로 새갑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내 소리 집어쳐! 그 짓으로 우롱하고 속여온 너희들을, 오늘 단죄하러 왔다 뭐요? 정과 입소 이게 무슨 소리야 야이 피자 스트 <목소리> 이것은 수류탄이 <수련차요! 목소리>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낼 말더라고 아야 여기가, 어디리요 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 고맙소. 저... 아니, 그보다도. 전화, 전화 좀 갖다 주시오. 안심하세요. 이보시오. 지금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닙니다. 안심하세요. 어서 가서 전화를 하세요. 어서 가서 전화를 하세요. 이병생아 병신이... 어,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 주려고 했는데. 잘 알아두세요. 안심して死んでください. 뭐요? 모두가 땀 삐들이야! 안 돼! 안 돼!